안녕하세요. 흙곰입니다. 팔월 십일일 민주당 대권 후보 토론회에서 추미애 후보는 다른 후보들에게 검찰개혁 입법을 제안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바로 찬성한 반면 이낙연, 정세균 후보는 즉답을 회피했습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찰개혁을 보면서요.
그리고 김종민 의원이 나서서 추미애 후보와 대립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하나로 수사 기소
김종민 의원의 검찰개혁 의지와 진정성이 의심스럽습니다.
네, 그 시절 안
검찰개혁 집회가 있은 지 이 년 전 일입니다. 이미 많은 당원과 지지자들의 열망에도 전 민주당이 제대로 일을 하거나 대응했다고 보지 않습니다.
오늘도 또
그건 저뿐만이 아닐 것입니다.
검찰개혁을
조국 장관은 아직도 탄압받고 있고 윤석열은 대권 후보로 성장하기도 하였습니다.
날입니다.
이게 검찰개혁입니까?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 이재명 후보를
이게 개혁의 성과입니까? 이게 다 민주당의 책임 아닙니까?
사십 명,
지난 총선 이후 출범한 이낙연 당대표 체제에서 김종민 의원 당신도 수석 최고위원으로서 당의 이인자 유치에 있었습니다.
무려 정세균 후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검찰개혁을 주장하고 검찰개혁의 선봉장으로서 그 자리를 차지한 게 맞지 않습니까?
백여 명 계시더라도 바로 당시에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명확히 해명해야 되지 않습니까?
것입니다.
당신에게 묻습니다. 왜 검찰개혁이 이렇게 진행되고 이렇게 좌초했으며 당신의 역할은 어떤 것이었는지 증명하고 책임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검찰개혁에 적극 나서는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습니까?
이미 입법 발의하시겠다.
이낙연 후보와 앉아서 남의 뒷담화하는 게 검찰개혁입니까?
특위에 맞
추미애 후보는 물었습니다. 검찰개혁 입법을 하자고.
그런 정경
당신이 검찰개혁에 의지가 있다면 추미애 후보와 같이 검찰개혁에 나서야 되는 게 아닙니까?
사실 보자
왜 대립을 하고 있습니까? 이낙연 후보를 옹호하는 게 검찰개혁입니까?
그 오만으로 인해
이낙연 후보가 아니면 검찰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이 분명히 말했습니다.
거죠? 두려우시는
문정부 임기 내에 수사권을 이양하는 게 당신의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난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믿었을 것입니다. 당신이 소망하던 그 일을 하자는데 반대하십니까?
의원님들은 있는 거죠.
김종민 의원, 지금 바로 입법을 추진해서 진정성을 보이십시오.
그래서
이미 김용민 의원과 검찰개혁 위해서 마련한 입법안이 있습니다. 일단 발의하고 조정해서 최단 시간 안에 통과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경기국
검찰개혁위보다 늦게 출발한 언론중재법이 이미 발의하고 당론으로 밀고 있습니다.
이재용
왜 검찰개혁 법안은 안 됩니까?
이낙연
누가 반대합니까? 당신이 꺾지 못할 민주당 내 검찰 반대 세력이 누가 있습니까?
하고요.
일단 발의를 하고 당당히 반대할 사람을 나오라고 하십시오.
이런 거였습니다. 기함을
그 뒤에는 국민들이 판단을 합니다.
국민께
김종민 의원 진정성이 있다면 지금 진행해도 절대 빠른 게 아닙니다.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검찰개혁 집회가 있은 지 이 년입니다.
근데 그 함으로
당신이 적어도 앞장서는 모습을 보십시오.
하시니까 있으면
아니면 당신은 사기꾼입니다.
김종민 의원, 당신이 검찰개혁에 의지가 있다면 지금 추미애 후보와 검찰개혁 입법에 나서세요. 지금 바로 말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당신은 검찰개혁을 바란다는 걸 어떻게 믿습니까? 말만 앞서는 사기꾼입니까? 왜 말만 하고 행동이 없습니까? 결과가 없습니까? 언제까지 말만 할 겁니까? 발의 도장 하나 찍는 게 그렇게 힘들면 정치하지 마십시오. 아마추어 정치인은 필요 없습니다. 일을 해내는 프로 정치인이 필요합니다. 발의와 사퇴 외에는 어떤 선택도 없습니다. 양자택일 하십시오. 발의를 할지 사퇴를 할지.